안녕하십니까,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. 어, 저는 오늘 이 시간에 휴거설에 대해서 여러분께 잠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아, 기독교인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신자들이 이 휴거설을 믿고 있습니다. 요즘은 인터넷 상에서 어, 교파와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을 접하게 되는데요. 저는 그 대화 속에서 많은 교회의 지도자들과 또 신자들이 이 휴거설을 믿고 또 그것을 가르치고 또 그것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어, 계시록 십삼 장 오 절에 보시면은요, 이 짐승이 성도들을 마흔두 달 동안 핍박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아, 이것이 다니엘서 십이 장에서 말하는, 어, 개국 이래로 없던 환란에 대한 내용인데요. 이 마흔두 달 동안의 환란기가 시작되기 직전에 성도들이 들림을 받는다. 하늘로 갑자기 들리움을 받아서 그 환란으로부터 제거된다. 환란을 받지 않게끔 구원을 해주신다 라는 그러한 교리가 바로 휴거설입니다. 이 휴거설의 가장 핵심이 되는 성경절에 대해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시면은요, 여러분께서 십오 절부터 보십시오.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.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것을 너희가 볼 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라. 그때에 지붕 위에 있는 자들은 물건을 가지러 집 안으로 내려가지 말고 즉시 산으로 도망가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런데 이 말씀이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. 그런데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그 내용 바로 다음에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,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내용과 누가복음 십칠 장의 내용을 조합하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세워지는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이 산으로 도망가야 하는 그때에 바로 그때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 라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난다는 설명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휴거를 믿는 분들은 바로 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세워지는 것, 다시 말해서 이 천이백구십 일 그 사건이 시작되는 그 시점에 아, 들리움을 받는 것, 의인들이 그 환난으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 하나님 곁으로 들리움을 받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. 이 천이백구십 일은요, 마흔두 달이 넘죠. 어, 마흔두 달은 한 달이 이십구 점 오 일이기 때문에 아, 천이백삼십구 일입니다. 그래서 이 대환란기는 저희가 굳이 정확하게 말한다면 천이백삼십구 일 동안 아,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. 어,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에 있는 해와 달과 별들이 일자와 사시와 연한을 이루겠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마흔두 달은 천이백육십 일이 아니고 천이백삼십구 일입니다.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이 주제와는 깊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런데 다니엘서 십이 장에 보면은 천이백구십 일 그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이 지나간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을 세우는 즉시 성도들에 대한 핍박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이 성도들에 대한 핍박은 마흔두 달이기 때문에 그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이 세워지는 그 순간부터 핍박이 적극적으로 시작되기 그 전까지 성도들이 도망갈 수 있는 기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대해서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일 절부터 여러분께서 읽어보시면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웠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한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삼십오 절에 가시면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휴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성경절에 근거해서 어, 휴거 당하는 것을 기도 제목으로 가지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분들에게 마흔두 달 동안에 대환란기가 있을 것이다. 우리가 이것을 통과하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해야 한다 라고 권면을 하면 이분들은 본인들은 이 환란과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환란에 관심이 없다. 우리들은 어차피 이 환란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데려감을 당할 것이기 때문에 그 환란이 어렵든지 쉽든지 우리는 관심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오 절의 내용을 헬라어 원문을 가지고 읽어보시면 그 내용이 휴거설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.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하리라. 이 번역은 완전히 잘못된 번역입니다. 거기에 버려둠을 당하리라 라는 그 단어는 본래의 의미가 용서함을 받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쭤봤습니다. 예수님, 그 사람들을 어디로 데려가시는데요? 라고 물어봅니다. 물론 그 성경 원문에 보시면 어디로 데려가시는데요? 데려가신다라는 단어는 없습니다. 제자들이 물어보기를 주님, 어디인데요? 어디로입니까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시체들이 있는 곳, 독수리들이 모이는 곳, 그곳으로 바로 이 사람들을 데려간다 라는 의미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셨습니다. 이 성경 구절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이 말씀을 번역할 때 데려감을 당하는 자들이 당연히 구원받는 무리다라고 착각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그 뒤에 나오는 내용을 남겨지게 된다라고 번역을 해야 하는데 그 단어를 버려둠을 당한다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. 이 남겨진다 또는 용서함을 받는다라는 이 단어는 여러분께서 신약 성경 전체를 찾아보시면 매우 긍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. 거기에도 역시 똑같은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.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, 이사야서 삼십사 장 십육 절에서 너희들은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살펴보라 라고 말했습니다. 여러분이 평신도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정확하게, 어, 이해하기 위해서 헬라어와 히브리어 성경을 인터넷상에서 살펴보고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누가복음 십칠 장에 있는 이 내용은 휴거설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대환란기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 계시록 구 장 십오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거기에 보면 그 하나님의 네 천사들이 이 지구에 있는 인구 중에서 삼분의 일, 삼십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단 하루에 모두 죽이는 일이 있습니다. 지구 인구가 칠십오억 명이라고 했을 때 이십사억 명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하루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사건이 바로 마흔두 달 동안의 그 대환란기 바로 직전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께 자세하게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에스겔서 사 장과 오 절을, 오 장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에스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선지자로 활동할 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. 너는 한쪽 편으로 누워서 꼼짝하지 말고 사백삼십 일 동안, 어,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경고의 예언을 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에스겔은 어, 시간이 날 때마다 오른쪽으로, 어, 오른쪽인지 모르겠는데 한쪽으로 누워서 어, 사백삼십 일 동안 예언을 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 사백삼십 일이 맞춰지게 될 때에 너는, 어, 털 한 움큼을 잡아서 성에, 성 밖에 나가서 삼분의 일은 하늘에 던져서 칼로 쳐버리고 삼분의 일은 하늘에 던지고 또 삼분의 일은 불로 태워버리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 설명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삼분의 일은 불로 태워 죽이고 또 삼분의 일은 칼로 죽이고 또 삼분의 일은 내가 심한 시련 가운데 던지겠다. 아, 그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. 스가랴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여러분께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거기에도 역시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. 이 말씀들을 여러분께서 읽어보시고 계시록 오 장, 육 장, 칠 장, 팔 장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께서 보시면 예수님께서 실제로 재림하시기 전까지 많은 악인들이 죽임을 당합니다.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시면은요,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을지라도 오직 남은 자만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이 성경에 보시면은요, 구원받는 백성들은 남아있는 백성, 끝까지 남아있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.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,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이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오 절의 내용을 여러분께서 올바로 이해하게 되시면 이 세상에 만연하고 있는 휴거설, 이 휴거설은 성경을 올바로 번역하지 않은 신학자들의 책임, 그리고 성경을 엉뚱하게 해석한 교회의 지도자들의 책임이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아실 수 있습니다.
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오 절에서 두 여자가 맷돌을 갈고 있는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는데 그 데려감을 당하는 자들이 가는 곳은 시체들이 있는 곳, 독수리, 독수리들이 모여드는 곳, 다시 말해서 계시록의 맨 끝에 가면 새들의 잔치가 나옵니다. 새들이 모여서 악인들의 고기를 뜯어먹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그 멸망의 자식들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이야기가 바로 누가복음 십칠 장 <clears throat> 삼십오 절, 삼십사 절의 내용입니다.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살펴보시고 <clears throat> 과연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환란기가 시작되기 전에 휴거되는 일이 성경적인지 다시 한번 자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